안녕하십니까, ZUNARI 원더도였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제일 최근에 뽑은 brawler 두 개, 스투와 이브, 로봇과 해충, 해충과 로봇의 대결을 할 건데요. 대결 맵은 죽음의 술래잡기 맵입니다. 네. 그 background music 노래 부르는 거 생각보다 잘 부릅니다. 네, 스투는 일단 다짜고짜 뛰어가고요. 네, 제가 이거 공격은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큐브 두 개를 먹었습니다. 네, 지금 이 로봇 경로를 조금 변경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왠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스투는 2위입니다. 근데 다음은요, 이브 가겠습니다. 이번 해피 서프라이즈 너무 사기니까 이거 공정성을 위해서 어색한 순서 쓰겠습니다. 네. 이브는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까요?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았죠? 좋았습니다. 네, 이브 잘했어요. 어색한 순서를 써서 좋겠습니다. 좋았어요. 프랭크 죽었어요. Right on time. 네, 이브 지금. 네, 일단은요. 네, 어우, 야, 잠깐만요. 지금 이 제키랑 이브랑 지금 막상막합니다. 네, 이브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잠깐만요. 얘가 어디로 간 거죠? 아, 어떻게 저 로봇이 큐브 미끼 작전했습니까? 네. 그래서 스투와 이브 둘 다 2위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트롤 사충사 맵에서 한 번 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이 동점이 나올 줄은 제가 몰랐거든요.
여기서 이 안으로 들어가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여기가 좋습니다. 어? 이게 무엇일까요? 스튜는 이거 저기 뭐냐? 사들 같은 해야 되니까 모티스가 좋았어요. 스튜 좋았습니다. 가지스로 아, 조금 아깝습니다. 조금 아깝거든요. 이게 누구 대사인지 모르겠는데 스투 대사인 것 같습니다. 네, 스투와의 대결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생존 브롤러가 무대 8명이나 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이제 중앙이 뚫렸기 때문에 조금 스튜 지금 괜찮습니다. 아, 이 버즈가 조금 문제거든요. 네. 저 버즈를 지금 완전히 몰아붙였죠? 오우, 야, 어떻게 이렇게 포탄에 걸릴 수가 있어요, 버즈가. 아, 버즈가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네, 지금 현재 엘프리모 저쪽에 있고요. 네, 결국 네, 스투 일단 스투 1위 하긴 했어요. 네, 이브는 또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브의 장점 뭡니까? 그렇죠, 물로 갈 수 있습니다. 물 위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무녀 큐브 4개와 3개와 함께 되었습니다. 훔칠 것 같진 않거든요, 누가? 이 이브가 조금 공격이 조금 답답한 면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좋았어요.
I gave you life, but really, you gave me money.
네, 이제 이브 한번 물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시원하셨는데 제가 이 이브 진짜 너무 좋거든요. 이 물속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이쪽으로 던지고 이쪽으로 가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네, 자, 지금 가고 있어요.